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실전 매매와 학습을 진행하고 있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네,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아, 건강 잘들 챙기셨을 것이고, 휴가, 막바지 휴가 다녀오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다시금 우리는 또 시장에 또 집중을 하면서 매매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요, 여러분들과 함께 시장 상황 잠깐, 어, 잠시 살펴보고 나서 바로 오늘 준비한 종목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 우리가 이제 연휴 기간 동안에 어떻게 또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지 대응하시기가 편하시니까요. 자, 칠월 상승률이 전년 그 동월 대비해서 팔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상승 기록을 했죠. 그래서 전월 구 점 일 퍼센트보다 구 점 일 퍼센트보다 그렇죠, 낮은 수치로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요렇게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큰 에너지, 에너지 관련, 에너지 섹터, 그렇죠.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식료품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하고 근원 물가 이 지수가 예상치가 육 점 일이었는데, 육 점 일 퍼센트였는데 요 예상치보다 낮게끔 오 점 구 퍼센트가 발표가 됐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기록적으로 계속 올라가던 물가 상승이 정점을 찍고서 이제는 하락하는 추세로 전환을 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러한 수치를 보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랬는데도 실질적으로 달러 인덱스가 하락을 하죠. 달러 인덱스가 하락을 했는데도 우리 그 환율이 아, 참 이게 안정권으로 들어서고 있지를 못하고 있어요. 조금 안정권에 좀 들어서줘야 되는데, 그래서 미국 역시 이 미국도 마찬가지로 물가가 이렇게 상승하던 물가가 꺾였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어떤 흐름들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지수가 그렇죠, 강하게 상승을 못하고 있는 흐름들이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흐름들이 우리 한국 시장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연휴 기간 동안에 미국 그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으로 마무리를 했죠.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칠월 수입 물가가 전월 대비해서, 칠월 수입 물가가요, 전월 대비해 가지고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나 하락을 했어요. 여러분, 굉장히 좋은 거죠. 공급망 문제가 해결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흐름들을 이렇게 수치적으로 할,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즉 자꾸만 올라가던 물가 상승이 이제는 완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구월, 구월에 있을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을 영 점 칠오를 한다? 영 점 칠오예요? 아니겠죠. 그렇죠. 영 점 오 포인트로 낮게 낮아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시장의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가시면서 원포인트를 찝어가시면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 큰 도움이 될 거고요. 본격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던 물가가 이렇게 잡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분명하게 이런 어떤 회의에서 어떤 얘기가 나올까요? 그렇죠. 금리 인상에 대한, 금리를 인상하는 정책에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들이 나올 것이고, 이 이야기들이 더 이상을 상승을 하지 말고 동결을 하자, 또는 이제 물가가 정확하게 본격적으로 잡혔다라고 하게 되면 동결에서 어떤 게 나올까요? 인하, 금리 인하까지도 이야기가 나올 것이다. 그러면 지금 당장 구월 달에 에프오엠씨에서 이렇게 금리 인하를 할 거고요. 그러니까 인상폭을 줄이는 거죠. 그리고 나서 물가가 잡혔다? 그렇게 되면 향후에 동결을 하던가 또는 동결했던 금리를 인하를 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올 것인데, 구월 달서부터 진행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빨라도 연말이 되겠죠. 연말에서 내년 초가 되겠죠. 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이 주식시장은요, 육 개월 정도의 선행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일반적인 경기지표에, 경기지표에 육 개월 정도 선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연말에서 연초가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팔월 중순이에요. 그러면 구월, 시월, 십일월, 그죠? 십이월, 여기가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이 있다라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딱 요 구간에 걸리는 거죠. 딱 요 구간에 걸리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육 개월 선행을 했을 때 우리 시장에, 그리고 현재 주식시장에 분명하게 변동성이 커질 것이고, 그로 인해서 하락하고 있던 주식들은요, 종목들은 선행을 하면서 상승을 할 것이다. 그런데 상승을 할 때 개인들이 올릴 수가 있어요? 아니죠. 뭐예요? 그렇죠. 외인들이 들어올 것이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외인들이 들어오는 섹터를 어떠한 섹터, 어떠한 섹터, 어떠한 섹터들을 우리가 하나씩 쫓아가면서 미리미리 조금씩 매수를 해 놓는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자리를 깔고 앉아 있을 것이고, 그죠? 밑에서 들어오는 외인들과 우리처럼 지금 공부를 안 하고 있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늦게 차를 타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상승을 해서 수익 실현을 할 것이고, 요때 따라 들어온 요 개인들, 공부 안 했던 개인들은 기관의 단타 매물과 외인들이 들어와서 빠져나가는 그 타이밍에 엇박자가 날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공부를 해가시면서 우리가 종목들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지금까지 받아가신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참여를 하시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달라질 것이고 여러분들의 계좌 색깔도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 저희가 지금 현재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여러분? 자, 요, 이 번호로 학습이라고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요.
입장 코드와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에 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 원포인트 강의 진행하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리게끔 종목들 계속적으로 뽑아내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학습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익 인증 보셨죠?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서 하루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지금은 방망이를 조금은 잘게 잡고 짧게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함께 하실 분들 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남겨주시면 오픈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공부할 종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특수건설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어, 정말 이 폭우로 인해서 피해보신 분들도 좀 계셔가지고 마음이 편치는 않지만 일단은 지금 대심도라고 하는 새로운 섹터들, 그렇죠? 새로운 어떠한 그 섹터들이 지금 생겨나고 있단 말이에요. 테마가 새로 생겨나고 있습니다. 대심도, 여러분들 뉴스 많이 보셔서 아시겠죠? 말 그대로 이렇게 땅 밑에요, 이 위에 건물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지상권, 지하권, 그죠? 지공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하권 사십 미터까지가, 사십 미터까지가 이 땅에, 그쵸? 이 땅의 권리를 갖고 있는 게 요 사십 미터까지예요. 지공, 지상권이라고 하나요? 이 지상권도 일정 그 구간까지만, 그쵸? 소유가, 소유를 인정을 해주죠. 지하로는 이렇게 사십 미터, 사십 미터까지를 소유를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요 사십 미터 이하에다가 엄청난 요러, 요렇게 엄청난 빗물, 그쵸? 통과하는 그 관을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재 이렇게 뭐 강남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뭐 역삼, 선릉 뭐 뭐 뭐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제일 지대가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다 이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지금 강남권에다가 요 강남권, 강남역 밑, 밑에가 되겠죠? 여기에다가 요 지하 터널을 뚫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대심도가요, 이 높이가 무려 어마어마하대요. 그래서 이게 막 버스도 다니고, 네, 트럭도 다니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어, 뉴스에 보니까 레미제라블, 레미제라블에서 나왔던 그 이 대심도 그 영상을 보시게 되면 이 높이가 엄청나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물들이 다 빠져나갈 수 있게끔 요거를 지금 만든다라고 하는 테마가 현재 만들어지고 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분명히 집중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 특수건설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한 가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얘네들은요, 모든 종목에는 세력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얘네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될 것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는 이슈들을 가져다가 분명하게 모아서 상승을 시킵니다. 이게 굳이 대심도 관련이 아니더라도 분명히 얘네들이 이번에 뭐 비올 거를 알았겠어요? 그죠? 요 대심도 이슈가 아니더라도 다른 이슈들로 해서 분명하게 모아왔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상승을 시키려고 하는데 어이구야 thank you네, 플러스 알파로 요 대심도라고 하는 어떠한 이 이슈까지도 같이 플러스가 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종목은 놓치시면 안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어떻게 모아왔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연봉을 먼저 보실게요. 연봉상에서 제가 전고를 뚫어주는 캔들을 확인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항상 드리죠. 자, 여기에서 전고를 뚫어줬어요. 얘네들이 요때 당시에 대심도에 대한 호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이미 다른 어떠한 소재거리로 얘네들은 상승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겠죠. 거기에다가 월봉 차트를 또 보니까요. 월봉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개가 있는데 여섯 개까지만 보시면 되시는 거죠. 상승을 해, 자, 보시면요, 여기 상승을 해놓고 이 상승폭을요, 요 상승폭을 전부 다 이렇게 받아내는 듯한 모양이 나오면서 정확하게 샛별 캔들이 뜨고 나서 상승을 만들어 놨어요. 이 밑꼬리가 어떤 걸까요, 여러분? 이렇게 밑꼬리를 왜 이렇게 달아놓았을까요? 자, 여러분, 이런 어떤 이 페이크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되시는 거예요. 어, 누가 보더라도 이 기준점에, 요 박스권에서의 기준점은 얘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정확하게 받쳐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즉 뭐예요? 그렇죠. 세력들이 현재 핸들링을 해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주봉상에서 저점 관리만 보시라 그랬죠? 자, 저점 관리하는 모습들을 보아오니까 아, 너희들 무언가가 있기는 있구나. 그런데 지난주에 이렇게 한번 크게 이슈가 되면서 큰 물량이 들어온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하락을 하던 추세를 돌려 세우면서 우상향 추세로 바꿔놓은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서 뭘 봐야 될까요? 그렇죠. 기업 분석, 즉 재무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재무 상황을 봤는데 내가 이 종목을 들어가서 일 년을 가져가고 오 년을 가져가고 십 년을 가져갈 것이 아니다라고 하게 되면 우선은 재무적인 부분들에서 안전한 종목들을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시는 게 좋겠죠. 자, 보시면요. 동사는 철도 및 도로 지하 횡단구조, 비개착 시공, 대구경 교량기 기초시공, 실드 터널, 터널 및 일반 토목 시공과 산업플랜트 제작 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충분하게 대심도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재무를 싹 보시는 거예요. 어라? 수상한 부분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상승을, 세력들이 상승을 시키기에 가장 좋아하는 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려요. 첫 번째가 뭐예요? 그렇죠. 인수합병이에요. 자, 두 번째가 뭡니까, 여러분? 그렇죠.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돌아서게 되면은 이 이슈를 가져다가 빵 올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얘네들은요, 미리미리 현재 지금 어떻게 하고 있었다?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보시면 지금 현재 작년에 적자를 했습니다. 흑자였던 기업이 적자를 했어요. 올해 일 분기 흑자로 전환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컨센이긴 하겠지만 여기에서 검은색이 나왔다. 자, 흑자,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돌아선다. 어떻게 된다요? 주가는, 주가는 빵 뜨게 됩니다. 육 개월 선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가 지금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진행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자, 공부 안 한 사람들 분명하게 아, 전고를 뚫어줍니다. 그렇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전고를 뚫어줍니다. 전고를 뚫어서 갭으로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 시장가로 매수하세요. 분명하게 사인 무지하게 나갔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 들어가신 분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이고 어떡하지 어떡, 더 빠지면 어떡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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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공부를 하셔서 우리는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입을 벌리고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이때가 언제입니까? 유월 이십사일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상승한 이후에 조정을 주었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요 구간이 언제입니까? 자, 날짜를 보게 보면요. 칠월 십삼일서부터 주구장창 올렸어요. 여러분 조정이 나와야 돼요? 안 나와요? 많이 먹으면 소화를 시켜야 됩니다. 맞죠? 자, 그 이후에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어, 단기적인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를 보기 위해서 신용매매 동향을 보았더니 고개를 쳐들고 있던 신용 물량이 고개를 숙이고 있다. 자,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요, 세력들의 평단가만 우리가 구해가지고 같이 따라 들어가시게 되면 충분하게 수익으로 많이 내실 수가 있고요. 다만 목표가 설정을 여러분들이 얼마를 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오 퍼센트, 누구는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 놓치시지 마시기 바라고요. 이 종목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잖아요. 제가 정확하게 이 기업 분석한 분석 자료와 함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학습방에 오시게 되면은 무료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매일매일 단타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 진행하시고요. 인증 보셨듯이 매일매일 매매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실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거나 또는 특수건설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요 종목 대응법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간단하게 문자 보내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한 종목, 공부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가를 정해드리는데 대기 매수라고 되어 있죠. 상승하고 있을 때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다라고 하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수익이 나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자, 매도 사인입니다 라고 해서 매수가 대비 현재 몇 프로입니다. 일단은 매도하세요. 그리고 나서 추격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신 분들 모든 분들을 제가 취합해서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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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첨부 파일을 접혀가지고 여러분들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첨부 파일을 보게 되면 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슈, 그리고 현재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찌라시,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수익 무조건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픈방은 이렇게 몇 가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같이 원포인트 잡아드리면 원포인트 잡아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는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에요. 요 주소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운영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수익 인증을 확인할 수 있는 블로그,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카페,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만 하신다라고 하시면 수익은 무조건 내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수익도 중요해요. 그런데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뭐냐면요, 여러분, 내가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했는지에 대한 기준을 잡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생 매매하면서 써먹을 수 있는 매매기법 일 번, 이 번, 삼 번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이러한 종목은 왜 들어갔고 이러한 종목은 어디가 매수 타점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공부도 하시고요. 어, 저녁에 퇴근하신 다음에 벽타기 쭉 하시면 어떠한 내용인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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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은 늘어나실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 몇 강의 몇 개 본다라고 해서 실력 늘어나는 거 아니고요. 책 몇 권 읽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분명하게 여러분들 훈련이 필요한 기간이 있고요. 그렇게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 같은 돈 시험하지 마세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해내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고요. 여러분 인원, 일정 인원이 넘어가게 되면 오픈방 문 닫을 거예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도 진행하시고 그리고 공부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